아우디 알에스 육 아반트 퍼포먼스 버전 국내 출시. 왜건 세계관 최강 모델. 아우디 알에스 알이엔엔 스포트 레이싱 스포트 모델은 아우디의 초고성능 모델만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아우디 에이지의 자회사 아우디 스포트 오디 스포트 검에서 만든 차종이다. 더 뉴 아우디 알에스 육 아반트 퍼포먼스는 자칫 불균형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왜건 디자인을 후면부를 더 날카롭게 만들면서 알에스 시그니처 디자인을 적용해 보다 세련된 느낌을 가지게 만들었다. 헤드라이트와 그릴, 차량의 라인이 전체적으로 각지면서도 날렵하게 만들어 왜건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강화했다. 그러면서 왜건 특유의 디자인을 살렸고 여유로운 적재 공간까지 갖췄다. 더 뉴 아우디 알에스 육 아반트 퍼포먼스는 사 점 영 리터 브이 팔 가솔린 터보 엔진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했다. 대형 터보차저를 달고 부스트 압력을 이 점 사 바바에서 이 점 육 바바로 조율하여 최고 출력 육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팔십육 점 육팔 킬로그램 M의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 구형보다도 최고 출력은 삼십 마력, 최대 토크가 오 점 일 킬로그램 M 늘어나며 한층 더 강력해졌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에 도달하는 제로백은 삼 점 사 초가 소요되며 제한 최고 속도는 삼백오 킬로미터이다. 연비는 복합 연비 기준으로 리터당 칠 점 일 킬로미터, 도심주행 기준으로 리터당 육 점 일 킬로미터, 고속주행 기준으로 리터당 구 점 영 킬로미터의 연비를 보여준다. 주행 모드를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는 아우디 드라이브 셀렉트가 적용됐다. 추가로 Dynamic Ride Control 디알씨 기술이 반영된 쇼크 업소버를 포함한 알에스 스포츠 서스펜션 플러스가 적용되었다. 이로 인해 강력한 동력 성능을 뒷받침해 주면서 안정적인 코너링과 뛰어난 주행 성능을 선보인다. 실내 공간에는 단정하면서도 세련된 인테리어가 적용되었다. 카본 트윌 inlay 블랙 headlining이 장착된 나파 가죽 패키지가 대시보드 상단과 shoulder를 장식했다. 높은 수준의 안전과 편의 시스템도 제공한다. 태양광 충전, 무선 하이패스 이티씨가 추가됐으며 Adaptive Cruise Assist, 전후방 주차 보조 시스템 및 Surround View Display Park Assist Plus와 삼백육십 도 카메라 프리센스 삼백육십 도가 장착되었다. 더 커진 차체와 실내 공간. 가격은 일억 칠천오백오십만 원. 알에스 모드 전용 디스플레이를 포함한 십이 점 삼 인치 Virtual Cockpit Plus와 터치스크린 형식의 엠엠아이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제공되어 운전 중에도 손쉬운 인터페이스 조작이 가능하다. 아우디 스마트폰 인터페이스를 통해 스마트폰 콘텐츠도 이용할 수 있다. 추가로 무선 충전 사 존, 자동 에어컨, 앞뒷좌석 유에스비 포트, voice control, 뱅앤올룹슨 뱅앤드올루프센 쓰리디 Advanced Sound System 열아홉 채널, 십구 스피커, 천팔백이십 와트 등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갖췄다.
차체 크기는 전장 사 구백구십오, 전고 일 사천구백오십일 오백, 전폭 일 구백오십, 휠베이스 이 구백이십구이다. 구형에 비해 전장은 십육, 전고는 삼십사, 전폭은 십사, 휠베이스는 십사 늘어나면서 더 쾌적한 실내 환경을 구성했다. 가격은 부가세 포함 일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으로 책정됐다.